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예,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요즘 행복치 못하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래도 행복하다고 생각해야죠. 이겨내야죠. 그죠? 또 집값 많이 오르신 분들은 또 배부르지 않습니까? 또 없는 사람들은 또 대통령 욕하는 재미로 또 살고요. 자, 오늘은요, 예, 사주 강의 52번째 편인격, 예, 사주 실전풀입니다. 이제 격국해설 용신표출법, 이걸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쉬워요. 자, 이제 그것부터 한번 보자고요. 이제 편인격에 대해서 편인이라든가, 제가 이게 사주는 이게 생명이거든요. 예, 극형생. 편인은 뭐냐면요, 나하고 똑같은 거예요. 나하고 똑같아. 나하고 똑같은, 그러니까 내가 양이면 양이 이렇게 생해주는 거, 그게 편인이거든요. 이제 이모라고도 하고 이제 뭐 계모라든가 편모라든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식객에서 편인성이거든요. 근데 보통 사주 척경이나 보게 되면 사주 풀이 보면 이렇게 인수하고 편인하고 같이 묶어서 이렇게 하는 경향이 많아요. 근데 인수격하고 편인격으로는 또 틀립니다. 굉장히 많이 틀려요. 예, 제가 이제 그 실제로 한번 성격부터 좀 틀리거든요. 예, 한번 보자고요. 자, 편인구, 이제 편인격이죠. 격국 용신법이 있습니다. 강한 이제 편인격이잖아요. 그러면 편인격이 강하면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보세요. 편인이 강해요. 그러면 네, 나잖아요. 이 사주는 중화를 만드는 거고 조후를 찾으면 됩니다. 조후라는 게 춥고 덥고요. 이 사주가 추운 사주인가 더운 사주인가. 그 다음에 이 사주가 중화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이걸 이제 찾아서 용신이 사령이고요. 나가 대통령. 네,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거든요. 자, 편인이 강하잖아요. 강하면 배 터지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편인을 뭘로 때리죠? 딱 보니까 편재가 이렇게 탁 치잖아요. 그래서 편재를 용신으로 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뭐라 그랬죠? 예, 강한 편인격인데 편재로 용신을 해야 돼요. 근데 편재가 <laughs> 약하나? 그럼 뭐가 돼야 돼요? 재가. 예, 재가 약하면 식신. 식신이 뭐죠? 자, 식신이 이거잖아요. 식신이 재를 생해주잖아요. 그러니까 도와주는 거죠. 도와줘가지고 재를 도와줘서 재가 그냥 콱 이렇게, 예, 편히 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그 얘기죠. 예. 자, 신약한 편인격, 편인격이 간들간들간들해요. 그러면 편관 정관이 용신으로 한다. 그 얘기는 뭐죠? 다 아시잖아요. 그래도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예, 편인이 약해요. 그러면 편관 정관이 많은 이렇게 갖다가 넣어주면 편인이 배 부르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생해주죠. 그래서 이제 이걸 중화를 시킬 수 있다. 그 얘기인 거죠.
자, 재가 강해요. 재가 강하면 어떻게 돼요? 비견겁재가 재 치는 거죠. 자, 재가 강해요. 재가 강한 것은 어떻게 해요? 비견겁재죠. 비견겁재가 탁 치잖아요, 재를. 예, 그러니까 예, 이제 이 편인을 못 치는 거죠. 신약이 얘기죠, 신약. 예. 그러니까 신약이면 편인이 강해야 되고, 신강이면 재가 강해야 되고, 그 이치예요. 쉬운 겁니다. 그래서 재가 강하면 비견겁재도 좋다 이거죠. 예, 재 쳐주니까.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재가 강하면 관살로 용신한다. 그건 뭐죠? 자, 보자고요. 재가 강해요. 재가 강하면 어떻게 돼요? 편인 인수 치죠. 신약 얘기죠. 편인 인수가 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관살이 통관을 시켜서 이렇게 예, 온다 이거죠. 만약에 있죠. 이게 편인이 목이에요. 그러면 쟤는 뭐죠? 그 금이잖아요. 그죠? 금이죠. 그러면 수로 이렇게 예, 편관 수로에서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해서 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이 뭐 국부다 친일파다 그러는데 그냥 예, 이승만 전 대통령으로 할게요. 자, 이제 이 사주를 한번 보자고요. 사주가 정해죠. 정화. 정한대기 편인이죠. 예, 묘목이니까 똑같잖아요. 그죠? 음으로. 사주가 음이 이렇게 돼요. 사주 자체가 좀 음습해요. 예, 사주가 신약이냐 신강이냐 이걸 이제 따지는데 일단 묘목 있죠. 예, 딱 때리죠. 그 다음에 을목 있잖아요. 여기 나무 이게 뭐죠? 이게 기토. 기토가 힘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 힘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신강입니다. 신강사주예요. 예, 신강사주인데 예, 이 사주는 어느 정도 이쪽 들어와도 좋고 저쪽 들어와도 좋은데 중화가 좀 돼 있다. 예, 이 사주는 여기 나무 있죠. 나무만 안 치면은 그런 대로 예, 잘 풀릴 수 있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나무만 안 치면. 그러니까 신금이나 경금이 들어와서 나무 때려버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예, 정치는 거죠. 자, 이제 그 애국에 가서 많이 살았어요. 그러면 지살 있죠. 지살, 해, 지살, 해묘 이렇게 하고 묘 이렇게 돼 있는데 항상 이 사주는요. 이제 그 대통령까지 했고 그래서 미국에 가서 오래 살았죠. 이게 지살. 그리고 사주에 역마가 아니에요. 역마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물이 많거나 또 수일주들은 역마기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주에 물이 없어요. 그러면 역마기 이제 역마가 들어와야 되겠지만 사주에 계수일주, 임수일주 또 그리고 물이 이렇게 깔려 있으면 아, 이 사람은 역마기가 많다. 물 건너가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 이 사주는 지살까지 있으니까 예, 이제 저기 하죠. 잘 하죠. 자, 이 사주는요, 이제 그 하다가 임신대운 때 예, 하고 여기 이제 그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물로, 예, 이렇게 계두절각에서 금생수, 금생수 해서 이제 좀 했죠. 근데 편인격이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한마디로 말해서 정직하도 못해요. 좀 잡기가 있다. 예, 이 편인격들은 좀 아주 좀 야비한 경우가 많다. 이게 해묘미로 이렇게 묶여 있는데 해 형살이죠. 그러다 보니까 욱하고 자기가 잘났다 생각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임신 대운까지는 괜찮았어요. 이게 신미대운 때 어떻게 돼요? 신미가 이게 나무 쳐버렸죠. 신금일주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쫓겨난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예, 그래서 자, 쫓겨난 거예요. 신미일주에. 그래서 사주라는 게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편인성은 좀 사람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이제 이 사주는 제가, 예, 이렇게, 예, 정재도 이 구실을 못하죠. 금생수, 수생모. 근데 이제 이게 천일기인 있잖아요. 천일기인. 예, 천일기인이 들어있죠. 정해. 그래서 이 정해 일주들이 조금 출세하신 분들이, 예, 많아요. 여자분들은, 예, 사주 격국이 잘 돼 있으면 괜찮은 남자, 예, 결혼해서 살더라. 근데 자식이 없는 것은 이렇게 많죠. 이게, 예, 해가 많고, 좀 이러다 보니까, 예, 이 식신상관으로 좀 눌러줘야 되는데 이게 없으면 많은 것은 없잖아요. 옛날 박근혜 대통령이 식신상관 많았지만 자식이 없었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작고하신 분 그 사주네요. 사주척경에 나와 있는데 사주척경에도 편인 인수 없어요. 그냥 인수라고 다 해요. 근데 성격은 분명히 틀려요. 예, 여기도 이제 이 병화죠. 불이죠. 불인데 배 터졌죠. 자, 여기도 불바다. 이게 목생화, 목생화. 여기도 나무가 있고, 이건 식신은 써먹지도 못하고, 여기도 을미죠. 을미도 시가 뜨뜨던 시죠. 그러다 보니까 사주가 강한 격이죠. 강한 격. 강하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금수, 예, 이 편재를 용신으로 삼아야죠. 화토, 이렇게 되는데, 예, 물이 그래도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 대운 때, 금대운 때는, 예, 그런 대로 이 뿌리가 생겨서 잘 살았죠. 그러다가 신미대운 때 뭐죠? 이게, 예, 나무가 이제 뿌리가 붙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결론에, 이렇게 70대 때 팍상 망한, 예, 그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예, 이 사주를 격국을 잡을 때 일단 이 병화잖아요. 그러면 병화는 나예요. 대통령. 그 다음에 여기가 뭐죠? 사령. 예, 편인격. 이게 편인격이 사령이죠. 사령. 예, 사령이다. 이렇게 하면 이 사령을 다스려줄 게 뭐예요? 나무잖아요. 나무. 그러니까, 예, 나무면 금으로, 금이 제일 좋은 거죠. 금용신이.
그리고 이분은 예, 제일 나쁜 게 뭐예요? 금을 때리는 게 불이잖아요. 불. 불대운 때 굉장히 많이 힘들어요. 근데 70살부터 이제 불대운이 싹 들어와버린 거죠. 그래서 예, 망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 저한테 이렇게 이제 공부하신 분들이 많이 저한테 사주도 보고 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를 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 이승만 그 사주 같은 경우는 용신을 약하게 박힌 용신이 하나 있는데 그걸 쳐버리면 끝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다른 사주 한번 보자고요. 자, 이미 작고한 분의 사주죠. 자, 볼까요? 이게 병화죠. 병화. 병화인데 뭘로 돼 있죠? 식신이 돼 있는데 이건 편인격이 아닙니다. 용신이 이렇게 편인이 될 수 있다. 식신격이고 재격이죠. 예, 재다신약, 예, 말년 오를 만났어요. 그래도 이제 그 시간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시간이 중요하냐 물어보는데 시간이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어때요? 춥잖아요. 겨울이잖아요. 이거 겨울이니까 자잖아요. 춥잖아요. 그러면 낮에는 더 따뜻하잖아요. 오후에는 춥고 저녁에도 더 춥고요. 그래서 시간이 말년이고 이렇게 시간이 좋은 희신이 들었으면 자식덕이 있고 말년에 비참하게 안 삽니다. 뒤에 용신이 아니더라도요. 아주 나쁜 운이 들어오면 이제 죽는 거죠. 자, 이 사주 한번 보자고. 병화예요. 병화. 딱 봐도 신자 완전히 신약이죠. 예, 여기서 이제 구원해 줄 수 있는데 이 사주는 이제 그 부잣집에 태어나서 초년 운이 좋았죠. 잘 들어왔죠. 잘 살다가 이제 그 여자, 예, 이런 사주들은 여자가 많다 보니까 여자 문제를 이제 일으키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예, 잘못돼 여기 이 금운 때 아주 예, 이게 편인 아닙니까, 용신이? 그러니까 편인으로 이렇게 이제 때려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막 개판 나다가 68세 때 예, 이게 갑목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하다 이렇게 예, 좀 살다가 이제 그 후반에 이렇게 작고했다 이런 사주예요. 그러니까 이 꼭 편인이라고 용신을 잡을 때 이제 식신격이지만 예, 용신은 이 갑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식신 쳐주고요. 이게 이제 나무 이거 뭐죠? 그 예, 시 먼저 양이격도 되고 시록격이 되는 거죠. 시록. 말년이 좀 예, 괜찮은데 이렇게 재산 다 탕진해 먹고 이렇게 살다 죽었다 그런 예, 사주입니다. 자, 오늘도요 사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딱 이렇게 보면 보이잖아요. 누가 많은지 이렇게 딱 그게 보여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경력이 중요한데 여러 사주를 공부만 해갖고는 안 됩니다. 공부대로 잘 안 돼요, 세상에. 그쵸? 이론하고 실제로는 항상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사주를 공부를 해보시고 또 상담하실 분들은 금방 막 이렇게 올린 분보다 최소한 10년 이상 경력 되신 분한테 상담을 받으세요. 뭐 10년 되셔도 맨날 그 모양들 많던데, 예, 당사주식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뭐 돈이 생기겠네요. 신약인데 38대 경금 신금 들어오니까 돈 생긴다고 망하죠. 죄다 신약인데. 예, 이렇게 보신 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세요. 자, 오늘도 평안한 날 되시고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